힘내세요, 힘내세요. 힘내세요! 그게 그래요. 힘내세요. 어? 힘내세요. 울어, 울어. 아이고. 힘내세요. 힘들었죠? 많이 힘들었어. 힘들었어. 너무 힘들게 울죠, 지금. 힘내세요. 어? 힘내세요, 돼. 어? 힘내셔야 돼. 어? 울지 마세요. 좋은 날 있을 거야. 날 믿어. 내 끝까지 함께 할 테니까. 우리 끝까지 함께, 함께 할 테니까. 힘내셔야 돼. 울지 마세요. 나도 가슴 쓰린 게 있어. 가세요.
뭐해 뭐해?
사랑합니다. 대구시민들 사랑합니다.
뭐해 뭐해?
진심 사랑해. 오늘 고생 꽃다발 받았고 편지까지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. 자, 대구 시민 여러분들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해요. 울지 마 이제. 어? 내 끝까지 함께 할 테니까 힘내세요. 내가 눈물 나잖아. 내가 눈물 나잖아. 울지 마셔. 이 꽃처럼 반드시 아름다운 날이 반드시 올 겁니다. 여러분들 믿으시고 힘내십시오. 끝까지 함께 하십시오. 우리 대구리 화이팅! 우리 대구리. 우리 선물 주러 왔는데, 아, 나 이거 보면 울 것 같아. 너무 많이 우셔가지고 아까 이, 이분이. 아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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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휴. 요즘 그 경기가 어려, 어렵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힘들어 하셨어요. 근데 이게 코로나가 덮치면서 엎친 데 더 엎친, 덮친 격이 돼가지고 지금 마, 어려운 사람 너무 많았습니다. 지금 경제적으로, 정신적으로, 뭐 육체적으로 너무 힘든 분들이 많으니까 가슴이 아파. 너무 가슴이 아파. 이게 빨리 좀 사라져가지고 대한민국 사람들이 다시 힘을 냈으면 좋겠는데, 아, 이 편지가 지금 현재 대구 시민 모든 분들의 마음일 것 같습니다. 그래서, 그래서 눈물이 났어요. 하, 아무튼 대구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모든, 어, 힘드신 분들 힘내십시오. 제가 이 편지를 가슴에 안고 어디든 달려가겠습니다. 제가 함께하겠습니다. 지켜드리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힘내십시오. 대한민국 모든 힘들고 아픈 사람들 힘내십시오.